마스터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드디어 기대하던 <laughs> 이삿날이잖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지금 짐 싸고 있어요. <laughs> 쓰레기 정리하고 있어.
짐이 많나요?
아, 난 짐 얼마 없어. 난 진짜 내 그냥 일하는 거밖에 없고. 야, 오늘이 오네. 안 오는 줄 알았는데 진짜. 네, 이사를 하게 됐네요. 어제 제가 너무 설레어가지고 3시간밖에 못 잤어요. 잠을 막 자다 깼다 자다 깼다 그래갖고 진짜 꿈인지 생신지 지금. <laughs> 난 여기를 떠나서 가보면 이제 또 감회가 새롭겠죠. 아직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지금 강남에 신사동에 제 건물에 제 사옥에 이렇게 들어간다는 게.
뭔가 신사옥에 가시면은 기대하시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제 건물, 제 사옥이라는 게 이제 아무래도 좀 뜻깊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게 또 하고 계시지만 많은 분들이 또 꿈꾸는 그런 단계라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본의 아니게 빨리 이룬 것 같아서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하고, 가면은 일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빌딩진영쌤 이하 뭐 아카데미, 저희 중계팀, 제작팀 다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지금 좋잖아요, 지금.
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대표님들의 꿈은 자기들의 사옥을 갖는 게 꿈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설레이잖아요.
꿈을 이루셨으면 또 그 다음 스텝은 뭔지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회사가 이제 규모가 커지면서 이제 건물이 더 커지고, 그리고 이제 일이 더 많아지고, 그리고 이제 그 일을 잘 소화할 수 있는 인원들이 더 많이 들어오고, 좋은 인재가 들어오고, 회사 규모가 더 커지고, 그리고 좋은 일들을 많이 해서 좋은 매출을 많이 만들어가는 게 아무래도 대표님들의 모두 꿈이지 않을까. 그리고 일하는 구성원들도 아무래도 좋은 일이 더 많이 들어오고 더 많이 할수록 본인들의 몸값도 올라가고, 그러면서 모두가 행복해지지 않을까. 회사만 성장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우리 직원들도 같이 성장을 하고, 그 성장은 이겁니다. 이게 돼야, 네, 웃고 있네요. 우리 PD가 웃습니다. 네, 다 생각을 합니다. 네, 그동안 여기 역삼동에 제가 작년 22년 4월 16일에 이사 와서 1년만 넘게 있었는데 진짜 여기서 성장 많이 했습니다. 여기 와서 정말 좋은 분들 많이 만났고 좋은 일 많이 하게 됐고, 그리고 유튜브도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고, 진짜 모든 것들이 저희를 다 바라봐 주시는 이제 구독자님들, 그리고 함께하는 구성원들, 네, 그리고 우리 진영쌤 이하 모두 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잘해보겠습니다. 신사동 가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짐 싸야 돼요. 그만 말 걸어요. <laughs>
아, 오늘 이삿날입니다. <laughs> 저희 오늘 신사동 사옥으로 가죠. 오늘 되게 좋은 꿈을 꿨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났는데도 되게 상쾌하게 일어났고 대박나는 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신기하게 이사하기 전날 그리고 좀 중요한 날은 꿈을 꾸는데 좋은 꿈이라고 하면 그 믿음이 또 있어가지고 또 기분이 좋아집니다. 정말 이렇게 또 새로운 터전에서 하게 되었는데 앞으로도 잘 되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직원들과 또 우리 회사 모두 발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못하는 거 티나는 거 아니야?
저번에 저희 유튜브 한번 나오셨는데 그 후에 혹시 어떤 변화가 있나요?
뭐 직급은 팀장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처음 소개드리겠습니다.
아, 영상 보고 뭐 아시는 분들 다 전화 오는 거 아니에요 또?
이 업종에서 더 많이 알아봐 주신 것 같아서 새삼 고맙게 느끼고 있습니다.
저 이렇게 신사옥 가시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매우 새롭습니다.
일요일날 이렇게 이사하는데 아침부터 이렇게 나오셨잖아요. 회사에 대한 반감은 없나요?
뭐 반감은 없고 살짝 좀 피곤하다.
몇 시 퇴근하고 싶으세요?
12시가 목표입니다.
금방 끝났어. 지금 뭐 1시간 전에 다 쌌어. 지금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한 2시면 끝날 것 같은데 손이 다들 엄청 빨라갖고 2시면 끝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저희는 이사를 마쳤습니다.
네, 몇 시예요 지금?
저희가 아침 8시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4시입니다.
두세 시에 끝날 줄 알았는데 정리하는데 꽤 시간이 걸리네요.
끝나는 건 2시쯤 끝났어. 근데 이제 정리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네요. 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전 직원이 정말 하나가 돼서 여기저기서 다 같이 정리해줘가지고 또 생각보다 빨리 끝난 것 같고 너무너무 고생들 많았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일머리가 좋네요. 일센스가 있어요. 네.
이전식은 언제 하실 예정이세요?
이전식은 이제 12월 저희 이제 좀 안정화 좀 시켜놓고, 그리고 이제 제가 보니까 연말 행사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잡아서 빨리 모시는 것보다는 잘 안정화 시켜서 1월 달에 좀 한가할 때 그때 이제 오픈식을 하려고 하고, 아마 1월 중순경 하지 않을까 싶어요. 10일에서 20일 사이 한번 또 잘 잡아가지고 초대장 만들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이전 축하한다고 많이 메시지도 보내주시고 오늘 또 커피 트럭도 보내주셨어요.
맞아요.
축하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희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계속 지켜봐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Oh, this train is running late. Might seem a little far away, but I'll get there someday. I still know the way. Oh, this train is running late. Might seem a little far away, but I'll get there someday. Wait on me, wait on me, wait on me. Wait on me, wait on me, wait on me. Wait on me, wait on me.
You know it's cold in bed. The world, it feels so sad to me. Stay with me. It's been a long day. Stay. I know I hurt you bad, bad. I know you're still afraid of me.